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7월 넷째 주에 나온 피규어들 중에 제 눈에 띄는 미소녀 피규어를 살펴보는 시간. 자, 첫 번째 제품은 굿스마일 컴퍼니에서 만든 팝업 퍼레이드 하츠네미쿠 Little Missing Star 버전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보는 순간 처음에는 이거를 소개를 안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기존의 미쿠의 스타일에서 너무 많이 변형이 됐거든요. 미쿠의 정체성이라고 할 수 있는 양갈래 머리를 버리고 그 대신에 무슨 비닐 같은 거를 자신의 양갈래 머리카락이었던 위치에다가 달아놨는데 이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옷도 너무나 심플하다고 할까? 근데 이거를 이제 계속 지켜보니까 이 단발머리 미쿠는 이제 어쩌다 한 번씩 나오긴 하지만 되게 귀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자체가 굉장히 유니크하고요. 그 다음에 심플하게 보였던 이 의상도 미쿠의 의상 스타일에서 크게 바뀌지는 않았으면서 길쭉한 다리를 또 강조를 하면서 뒤에 있는 이런 치맛자락 같은 경우는 기존에 나왔던 심포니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의상의 디자인으로 보여집니다. 우리나라의 웬만한 피규어 그 온라인 쇼핑몰들은 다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디서든 구매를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가격은 전부 동일하고요. 내년 1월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시간이 그렇게 넉넉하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요거는 이제 높이가 18cm 정도 되는 작은 피규어예요. 20cm가 넘는 제품과 안 넘는 제품은 그 크기 차이가 눈으로 봤을 때 꽤 체감이 크거든요. 그 점을 감안하시고 구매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제품을 100% 구매할 예정이고요. 실물은 어떤지 나중에 자세하게 리뷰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제품도 역시 미쿠인데요. 자, 세가에서 만든 하츠네미쿠 어텀아우팅. 어텀 아우팅이 무슨 뜻인가 해서 찾아봤는데요. Autumn은 가을을 뜻하는 단어 autumn이고, 아우팅은 그냥 뭐 가까운 거리에 있는 뭐 산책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가을 산책? 뭐 그렇게 쓰면 되는데 굳이 이렇게 낯선 영어 <laughs> 단어를 써가지고. 세가 브랜드가 여태까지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 S-Fire라는 브랜드가 붙으면서 가격이 상당히 비싸졌어요. 근데 의상의 디자인이나 자체는 타이토라면 충분히 만들 수 있는 그런 퀄리티인데 가격이 거의 5배 정도 돼가지고 미쿠가 예쁘게 나온 거는 맞는데 가격이 너무 세게 책정이 됐어요. 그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하는데 매니아하우스에서 현재 예매 중이고요. 내년 4월 중에 나올 예정입니다. 높이는 22cm. 뭐 뒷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그래서 기존의 미쿠의 스타일을 이제 유지하면서 이제 복장이나 액세서리 등에 이제 살짝 변화를 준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디자인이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이 다리가 진짜 그 다리뼈를 간신히 덮을 정도의 살가죽만 남아있는, 그러니까 걸그룹 아이돌들이 너무 심하게 다이어트를 해서 빼빼마른 그런 다리 있죠? <laughs> 그런 다리를 보는 것 같아서 너무나 안쓰럽고, 가격이나 여러가지 면을 고려했을 때 구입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는 나온 상품이 그렇게 다양하지 않고 또 제 맘에 드는 제품도 그렇게 많지 않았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요 두 제품이 전부예요. 대신에 제가 지금 도착한 그 피규어가 4개나 있기 때문에 그거를 내일 부지런히 영상을 만들어서 리뷰를 올릴 예정이니까 그걸로 여러분이 오늘 부족한 분량을 만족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